자, 시청자분들 반가워요. 부스팅입니다. Hi. 자, 오늘은 여기 요 트레이너 스쿨 쪽에서 밤에 가면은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 칠 대 불가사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하울리 비치로 가래요. 그쪽으로 갈게요. 비치로 가겠습니다. 달려라 우리의 켄타로스야. 반바지 소년, 반바지 소넨을 만나래요. 반바지 소넨. 이거야? 야, 이거 반바지 소년 맞아요? 소년 측 약간 큰데 이거? 사이즈가 소년이 아닌데 저분? 저거 맞아? 야, 저거 반바지 소년 저거 맞는 거 같은데? 저 소년이에요? 반바지 아재인데? 이거야? 반바지 얘밖에 없잖아 이거. 얘랑 말을 걸어볼게요. 아닌데? 야! 반바지 어디 갔어? 쟤 아니에요. 그럼 이 비치에 얘네밖에 없잖아 이거. 비치 어디 갔어 또 반바지? 얘야? 얘도 반바지지? 이 번 도로 비치요. 이 번 도로? 일 번. 이 번 어디야? 여기, 여기 비치가 있어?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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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변 동굴 이쪽 가라고? 요거, 요거, 요거 빅 웨이브 비치 여기 가라고? 이쪽? 빅 웨이브 비치밖에 없는데 이제 비치가. 얜 반바지 소년 아니지? 너구나! 말타임 위에서 쓰... 얘구나! 야, 알고 있어? 최근에 트레이너 스쿨에 유령이 나왔는데 이거야! <laughs> 이거였어, 씨! 내가 해결하러 갈게! 여기 있었네! 얘였어! 가서 이제 잡을 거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뭐야, 노랫소리까지 바뀌어?
당신 트레이너 굉장해. 나 부탁이 있어. 모두 무서운 밤 스쿨 칠 대 불가사의 소문이 있어. 당신 조사 해결. 요교! 부탁 괜찮아? 어, 지금 좀 고마워. 신난다. 칠 대 불가사의 어느 걸 들을래? 첫 번째, 깜깜한 밤의 혼령. 밤 소각로 혼령 태어나서 떠돈데 누군가를 태우고 울고 있다. 소녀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해결해줘. 이거 이거? 요거 요거 요거? 타고 나면 쟤만 있다. 태야 태워야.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온다. 어? 저쪽? 태워버려야지 이런 건. 그래, 태우는 거야. 모조리. 깍! 누구? 칠 대 불가사의 소문을 이야기했다. 내, 내가 칠 대 불가사의? 말도 안 돼. 그냥 편지를 몰래 태웠을 뿐인데 혹시 태운 불꽃이 혼령으로 보였던 걸까? 선배에게 전해주려고 했던 러브레터. 하지만 그 사람에게는 이미 아! 불쌍한 친구였어. 네가 뭘 알아? 받아라 여린 소녀의 마음에 브로큰 하트 파워. 죽을라고 이 자식이? 어딜 기어올라. 일로와. 불쌍한 건 불쌍한 거고 이 자식이 어딜 어딜 함부로. 일로와. 윈디 불 포켓몬이 아니 가디 불 포켓몬이잖아. 불 포켓몬이 불에 구워지는 거 보고 싶어? 지금 보여줄게. 어서 침을 뱉어 이 자식이. 일로와. 어서 침을 뱉어. 포켓몬 승부도 살아. 아, 불쌍하다. 포기하지 마. 나 그런 말 처음 들었어. <laughs> 잠깐만, 그건 좀 심했는데? 처음 들었다고 이거? 그래, 나의 사랑을 다 타버리지 않았어. 내 덕분에 기분 전환이 됐어. 고마워. 섬술래 시작이야. 이렇게 해서 어, 하나 했고요. 오, 소리. 이거 나가면 어떻게 돼? 어, 들어갈 때마다 이제 계속 이 소리 나는 거야?
깜깜한 밤에 훌륭 수수께끼 풀렸어? 무섭지 않아? 괜찮아? 역시 러브레터 태운 걸 잘못 봐서 훌륭으로 보였다. 착각. 다른 불가사의들도 해결 부탁. 질퍽질퍽. 질퍽질퍽. 밤 복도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 질퍽질퍽. 점점 가까워져. 해결해줘. 밤 복도? 그럼 여기에 가서 복도 걸으면 되겠죠? <clears throat> 에이? 이거 나가는 거 아니잖아. 이건 뭐 어떻게 해? 복도면 그냥 여기 뛰어야 되잖아. 삼 층 가면 있을 것 같네요. 예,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찌질박. 계단 쪽에서 뭔가 질질 끌려가는 소리가 난다. 뭔가 다가오고 있어. 어디론가 숨어. 싫어. 뭘 심어? 숨긴. 아! 숨어야 돼? 뭐 어떻게 숨어 이걸? 계단 쪽? 계단 쪽에서? 뭐 어떻게 숨어? 아, 이 안으로 들어가면 되나? 이러면 숨는 건가? 아이씨, 어떻게 숨어? 아, 캐비넷! 아무것도 안 보여. 찔벅찔벅. 가까워지고 있어. 절컥절컥. 로커를 열려고 해? 진짜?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아씨! 뭐하고 있는 거야? 로커 안에 숨어 있었다니 위험했잖아. 아, 난 청소부 아저씨의 손자야. 이쪽은 파트너 푸기. 선배이자 라이벌인 퍼기가 걱정됐나봐. 평소에 유능한 일꾼 푸기에게 맡기지만 오늘 청소는 로커도 끄, 어, 깨끗이 청소해야 하거든. 자, 푸기의 귀여운 손으로는 로커 문을 열지 못하잖아. 아, 소문은 예인 것 같다. 나도 통째로 뭐라고요? 별거 아니었구만. 내려가자구. 별것도 아닌 녀석들. 야, 근데 이거 뭐냐. 진짜 으슥으슥하다 소리가. 그쵸? 질퍽질퍽 수수께끼 알았어? 굉장해. 어떻게? 어째서 왜? 음, 역시 청소하는 질퍽이. 정체를 알고 보니 별거 아니었어. 공포의 반, 방송? 밤 이 층 교무실 저세상, <laughs> 저, 저세상에서 방송이 들려와? 저세상? 들으면 안 돼. 들으면 안 된다면서 해결해달라고? 그럼 들어야 되잖아.
방송실 여기? 이쪽인가봐. 여기가 방송실이죠? 아무도 없다. 여기 방송실 앉아. 뭐지? 오, 야, 이거 느낌은 좀 그렇다. 와, 느낌 좋아. 너 지지으니 너 나갈 수 없어. 나갈 수 있는 어라? 너는 이렇게 늦은 시간에 무슨 일이야? 방송 잘 들렸어? 최근에 스피커 상태가 안 좋아서 고치러 갔었는데 이 녀석이 입구를 막고 자고 있지 뭐야. 별거 아니었네요. 가사롭군. 나가버려. 버퍼 심해요 지금? 나가버려. 공포의 방송 해결? 이걸로 안심 고마워. 스피커가 고장났구나? 이 차원의 계단. 이 차원의 계단. 밤 계단 저주받는다. 오르고 오르고 하지만 똑같아. 계속 올라간다고? 그럼 계단 타야 되겠네요. 계단 계속 타야 돼? 오싹. 지금 올라온 계단 아래에서 강한 냉기가 느껴. 내려가서 확인? 오케이. 뭐야 이거? 우와, 야 이거 뭐야? 이런 거 어떻게 했어 얘네들? 복잡하게? 야, 이런 거 느낌 좋아. 와, 이런 거를 해냈네. 어디 가지? 문 잠겨있어. 이건 근데 진짜잖아. 뭔데? 종이, 몇 개의 종이 조각이 들어있다. 얼룩이 묻어있다. 뭐야? 왜 점이 이렇게 많아? 뭔데? 아래? 좌측 아래? 위? 이쪽? 이쪽. 뭔 소리야? 하나, 둘, 셋, 넷. 뭔 뜻이지? 하나, 둘, 셋, 넷. 어? 아, 여기 뭐 빛나고 있어요.
그리고 위. 이, 이, 이렇게 해서 하는 건가 봐. 여기도 아마 뭐가 빛나겠죠? 요 끝에? 아, 잘못했다고요? 설마요. 아, <laughs> 느껴지게 됐다. 냉기가 안 느껴지게 됐다. 일 층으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 이걸 들려? 빠가살인가요? 혹시? 멈칫. 차가운 곳이 목 뒤에 닿았다. 야, 이건 근데 진짜로 해프닝으로 끝날 일이 아니잖아. 이건 진짜잖아. 이건 진짜 유령이네, 이제부터. 고스가 이런 장난을 쳐? 야, 이런 상급 몬스터였어, 고스? 아니, 고스가 이 정도 공간 왜곡을 할 수가 있어요? 고스가? 이 정도면 팬텀이었으면 아주 그냥 무한 츠쿠요미 가능한데, 이거? 고스가 이 정도야? 그럼 팬텀이면 무한 츠쿠요미 가능하잖아, 이거. 와, 팬, 야, 고스가 이 정도를 할 수 있어? 이거는 클래스가 이렇게 무서웠어? 고스가? 하지만 퀵볼 앞에서 장사 없죠? 뭐야, 퀵볼 앞에 장사 없어. 이렇게 공간을 왜곡, 왜곡하지만 볼 앞에서는 평등해요. 이게 포켓몬이죠? 어, 공간 왜곡을 하지만 볼 앞에선 평등해. 그게 바로 몬스터볼이다. 얘 이름 히오스로 가자. 이거 진짜 히오스다. 다 동의하시죠? 히오스? 공간을 왜곡 계속 시공으로 들어갔잖아. 이거 히오스지, 히오스. 어, 히오스야. 히오스 능력치나 볼까? 수줍은 히오스야. 어, 박스로 히오스 보내버렸어요. 냉기는 완전히 사라졌어. 자, 내려가 보자. 이쪽으로 해서 이 차원 계단 해결? 정말 당신 대단해. <clears throat> 역시 고스의 장난. 단서는 게시판의 발자국이야. 아, 그게 발자국이었어? 저주의 일기. 어? 그 일기 우리가 봤던 삼 층의 책장에 나타난다.
그 일기? 그 찢어져서 다 못 읽었던 그 일기 말이야? 여기에 일기 있었죠? 이 층 여기에 일기가 있었어. 찢어져 있었죠? 여기에 일기가 있었죠? 그거 이어지는 거네. 잘 봐요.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에요. 요거 여기에 일기가 있었죠? 늦게까지 놀고 있는데 슬리퍼가 찾아왔어. 전학생이 슬리퍼와 돌아갔어. 마중 나온 거였어. 모두 같이 놀았다. 흔들 풍선이 마중 나왔다. 새로 잡은 건가? 슬리퍼 어떻게 됐지? 찢어져 있었죠? 이제 올라가면 이제 되겠네. 이제 삼 층에 가볼게요. 그 찢어져서 못 봤던 그 내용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아니, 그게 아니라 삼 층인 거 알아요. 근데 지금 나는 아까 그거 하던 거를 영상을 녹화를 안 했었잖아. 그러니까 모르잖아. 알려드리려고 일부러 이 층에서 봤어. 낡은 일기 읽겠습니까? 이렇게 해야지 연, 연계가 되잖아. 그 찢어진 그 이후의 내용이 여기에서. 뭐야 이거. 지 마음대로 이게 시야가 움직여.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다. 진짜 넓은 집이야. 임대료도 싸고 정말 좋아. 운 좋게 잘 구한 것 같아. 앞으로 하루하루가 기대돼. 근데 밤에 가끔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들려. 이유가 뭘까? 삐그덕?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 계속 읽어. 이 방은 이상해. 나 혼자 있는데 가끔 시야 끝에 뭔가 움직이는 듯해. 기분 탓이라고 생각했는데 언젠가 시선을 느껴. 언제나 뭔가가 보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 대체 뭘까? 아, 흔들풍선. 이 방은 저주받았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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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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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을 긁는 소리가 멈추지 않아. 벅벅벅벅벅. 어, 이건 넘기고요. 벅벅벅벅. 어, 넘기고요. 전등이 꺼지고 캄캄해졌다. 뭔 소리요? 벅벅벅벅벅 벅벅벅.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귀를 막아. 아, 시끄러워. 이러고 싸우는 거야? 아, 흔들풍선이 어린애들을 지옥에 데려간다는 전설. 아, 맞아 맞아. 그런 얘기가 맞아요. 그런 거 본, 본 거 있어. 맞아 맞아. 흔들풍선이죠? 하지만 볼 앞에선 다 평등하죠. 어, 볼 앞에선 평등해요.
어, 볼 앞에선 평등해. 잡아버린 것이요. 닉네임 한번 뭐 할까요? 맨날. <laughs> 맨날 너무 그런가? 이름 뭐로 할까? 퀵손? 박박이? 벅벅이? 엔딩 겁나 소름주의보? 벅벅. 그래, 벅벅. 이렇게 해서 갈게요. 얘 벅벅거리니까. 벅벅. 능력치 보자. 조심! 그냥 뭐 괜찮네요. 박스로 보내버리기. 이런 느낌으로 일기 같은 호러소설을 쓸까 생각 중. 이런 식으로 쓸 거야. 뭐야 이게! 이래서 항상 인터넷에서 글을 읽을 땐, 장문의 글을 읽을 때는 맨 밑부터 봐야 돼요. 이게 낚시인지 아닌지 판단부터 해야 돼. 지금 우리는 낚인 것이요. 인터넷, 제가 인터넷 장문의 글을 읽을 때 항상 맨 밑부터 확인하고 그 다음 처음부터 돌아가서 보거든요. 안 낚이려고? 같은 거예요. 같은 케이스죠? 이래서부터 인터넷에서 장문의 글은 맨 밑에서부터 읽고 나서 아, 낚시가 아니구나 하면 그때 읽으면 되는 거야. 거의 낚였다 이거. 다 낚였어. 저주의 일기. 역시 흔들풍선의 장난. 나도 옛날에 이 아이의 장난에 당했어. 뀨뀨! 손에 끌려가서 그래서 외로움이 많이 타서 장난치는 걸지도. 다른 불가사의들도 해결 부탁. 유령 조시스. 이 층에 웃음소리가 난대. 이쪽으로. 여긴 못 가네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로토무눈? 지금 배고파서 그래요. 돌려 돌려 로톰판. 어이 쓰레기를. 얘 왜 맨날 눈 감고 있어 맨날. 얘 뭐 수시로 눈이 빛나요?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합시다. 네 선생님. 아하하하. 모두 즐거운 듯한 목소리가 들려.
안 되어줘도 좋아. 하지만 부탁은 들어줘. 수업 듣자. 진짜 좋아. 이거 얘 하면은 뭔가 빨려 들어갈 기세인데? 대답 잘했대요. 왜? 계속 계속. 오늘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부스팅이라고 한대요. 차, 친하게 지내. 당신들은? 음, 손에게 아이가 외롭지 않게. 와, 연출 봐봐. 슬리퍼 최면술이야? 실제 슬리퍼가 아이들 유괴한다는 그런 설정이 있죠? 포켓몬에? 실제로 슬리퍼가 아이들을 유괴를 한다는 그런 설정이 있어요. 와, 애들 다 없어졌어. 나가볼까? 예, 오신 분들 반가워요. 예, 슬리퍼 모티브가 유괴범? 그래, 나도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소름을 돋는구만. 유령 수업 수수께끼 풀렸어? 대단한 실력, 역시. 슬리퍼의 최면술 그 아이 아직 기억하고 있어서 기쁘다. 일단 저장해줍니다. <clears throat> 칠 대 불가사의 어느 거 들을래? 일곱 번째는 없죠? 이건? 일곱 번째 난 몰라. 정말 미안. 당신 대단해. 정말 대단해. 다 풀었다. 무섭지 않았어? 다행이야. 고마워. 정말 고마워. 잘됐다. 나 스쿨 정말 좋아. 모두 무섭고 불안하고 슬퍼져. 그래서 이거 고맙다는 뜻. 흔들풍선이 준 보물이야. 박식 안경. 뭐야 이거? 처음 본 템인데? 스쿨 지키고 싶어. 다행이야. 큐큐. 어이 너! 이 시간에 뭐하고 있어? 아무래도 순찰을 도는 선생님 듯하다. 여자아이가 없어졌어요. 너는 계속 혼자였는데?
야, 이렇게 해서 칠 대 불가사의 한번 이벤트를 봤네요. 야, 내가 받은 그건 뭐냐? 템이 뭐야? 박식안경, 두꺼운 렌즈를 붙인 안경, 지니게 하면 특수기술 위력이 약간 올라간다. 이거 원래 있었나요? 원래 있었어? 박식안경이란 게 있었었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거는 잘 쓴 적이 없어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칠 대 불가사의 이벤트 한번 해봤습니다.